안녕하십니까, 손오찬 선수.
안녕하세요.
오늘 컨디션 어떠십니까?
어, 지금 감량 중이라 좀 힘드네요. 좀 예민하기도 하고 좀 힘든 느낌이 있습니다.
오늘 헤어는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한 것 같습니다.
불당동에 영 바버샵이라고 있는데 그분께서 머리 하고 싶을 때마다 오시라고 하고 갔는데 어제 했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까지 자른 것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.
홍보가 자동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.
네. <laughs>
이제 감량 기간이다 보니까 컨디션이 뭐 썩 좋지만 않을 것 같은데, 예, 오늘 광남 선수 안에서 잠깐 보셨나요?
네. 서로 눈 마주치진 않고 그냥 나오다가 짐만 풀고 바로 나와가지고 그냥 살짝 훑어보는 정도로 봤는데 오늘 아마 기자회견 때 제가 좀, 좀 예민해가지고 신경을 조금 건들면은 아마 저 폭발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오, 어떻게 과연 손오찬 선수의 어떤 발언들이 폭발할지 기대가 됩니다. 자, 그럼 이번 경기 일월 이십일 날이죠. 천안짱 선수, 아니죠, 이제 손오찬 선수죠.
네, 맞습니다.
이 닉네임 그렇습니다. 첫 공개가 되면서 첫 경기인데 이 손오찬으로서 경기 임하는 마음 여쭤봅니다.
어, 일단 광남 선수가 미쳐있을 때 초사인으로 죽일 거고요. 관장님이 이제 작전 여러 개를 짜주셨는데 이 스파링 때 해보니까 그 작전이 잘 다 먹히고 작전 먹힐 때마다 다운이 한 번씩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정말 화끈한 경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마지막 질문, 제가 하고 싶었던 질문인데요. 오늘 저희 유튜브에 인터뷰 올라오고 나서 댓글 보셨다고 하셨는데 그 댓글에서 손오찬 닉네임에 대한 댓글들이 좀 있었어요.
네. 네.
뭐 어떤 분들은 잘 어울린다, 뭐 기발하다, 하지만 어떤 분들은 안 어울린다 이런 말씀도 있으셨는데 그런 말씀들에 대한 답변을 좀 주시죠.
어, 일단 검정님한테 추천받아서 한 거고요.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, 좋더라고요. 저는 내용 살짝 그 의미적으로 보면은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해가지고 수-, 손오찬으로 하기로 결정했습니다.
좀 글로벌화에 맞춰서 좀 괜찮지 않을까?
예, 맞아요. 그것도 이 드래곤볼이 또 해외에서 또 유명한 것 같기도 해가지고 예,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서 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손오찬 선수 최근에 한마바키 선수가 또 콜아웃한 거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고 나는 광남만 보겠다 하셨죠?
네.
이번 경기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